편아. 오늘은 택배 시리즈 이 탄 회원 택배 접수하고 포스트박스 퀵이라고 해서 당일 택배를 말씀드릴 건데, 제가 직접 포스트박스 퀵 당일 택배를 제 이름으로 접수를 해서 직접 보내보려고 합니다. 요새 와이프가 회사에서 힘들다 그래가지고 회사 동료분들이랑 나눠 드실 수 있는 주전부리들을 좀 챙겼어요. 젤리 같은 거 먹고 힘내라고 포스트박스 퀵 당일 택배로 지금 당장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계산은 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드세요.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과자 포장 중입니다. 사실 처음 보내는 건 아니라서 익숙합니다. 이쪽에서 한번 말씀드렸었죠. 박스 포장 해갖고 오시는 게 베스트고, 안에 깨지는 상품 아니면 고가의 상품은 될 수 있으면 안 넣는 게 좋다. 이제 택배 접수를 해볼 겁니다. 저는 기존에 회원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제 정보를 입력해서 바로 회원 접수를 하면 되는데, 회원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 포스트박스 cvsnet이라는 그 인터넷 홈페이지 혹은 모바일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회원 가입을 하실 수 있거든요. 회원가입 어서오세요. 거기로 들어가시면 회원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원가입 하시면 현재 오백 원 할인이 가능한 쿠폰 같은 것도 막 뿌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야, 넘어가 넘어가. 자, 비회원 택배 접수는 저번에 해봤어요. 이번엔 회원 택배 접수로 들어갑니다. 회원 로그인은 핸드폰 번호하고 비밀번호 여섯 자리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네, 회원 아이디를 치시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용 가능한 할인 쿠폰이 현재는 없다고 나오네요.
신규 접수, 예약권 접수가 있습니다. 예약권 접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포스트박스 인터넷 홈페이지 cvsnet 혹은 모바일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회원 정보, 핸드폰 번호하고 비밀번호 그거 입력하시면 바로 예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받으시는 분 이름, 전화번호, 주소 다 미리 등록을 해 놓을 수가 있죠. 미리 등록을 해 놓으신 그 택배 물건만 가지고 와서 방금 보셨던 예약권 접수로 들어가시면 바로 송장을 뽑을 수가 있어요. 바로 붙이고 접수하시면 끝. 택배 접수하는 게 번거로웠는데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혹은 모바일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해갖고 오시면 굉장히 빠르게, 쉽고 빠르게, 편하게 택배 접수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하지만 저는 예약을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신규 접수로 들어갑니다.
저울에 택배 상품을 올려놓으세요.
과자와 젤리를 이 점 사 킬로그램 택배를 보내보려고 합니다. 국내 택배로 들어가죠. 자파로 보내는 게 파손면책 동의, 뭐 깨지거나 고가의 상품을 넣지 말라는 얘기죠. 깨져도 나는 택배사에 책임을 묻지 않겠다. 똑같이 물품가액 씁니다. 삼만 원. 회원 접수로 들어왔잖아요. 보내는 사람 정보는 이미 등록이 돼 있어요. 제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점포, 점포 주소까지. 그러면 받는 사람만 찍어서 보내시면 된다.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똑같이 여기서 포스트박스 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포스트박스 퀵은 현재, 어, 서울 전 지역 어디서나 사천구백 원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불 사천구백 원으로 나와요. 그리고 운임 확인을 누르면 포스트박스 퀵 배송 예정 시각 안내 나오죠. 현재 십삼 시 사십일 분 지금 접수인데 마감 전에 접수를 하시면 접수 시각으로부터 여섯 시간 이내, 접수 시각으로부터 여섯 시간 이내에 배송이 된다. 요거 확인하시고 접수 계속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입력 정보를 확인하시고
똑같이 개인정보 활용 동의 눌러주시고 운송장 출력. 회원 택배 접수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회원 등록을 하면서 작성한 그 보내는 사람 정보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받는 사람 주소만 치면 된다. 회원 택배로 많이 택배를 보내신다 그러면 이제 마일리지 같은 거 쌓이거든요. 그것도 결제하실 때 같이 사용하실 수 있다. 마일리지 쌓이는 거. 그 정도가 회원 택배의 장점이고요. 야, 넘어가 넘어가. 자, 포스트박스 퀵. 예전에는 당일 택배라고 불렀습니다. 이름이 포스트박스 퀵으로 바뀌었어요. 당일 택배의 실체는 퀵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바뀐 거죠. 어서오세요. 당일 택배 같은 경우는 일반 택배 접수하신 것과 분리해서 보관을 해 두셔야 돼요. 왜냐면 매일 정해진 시간에 택배 아저씨가 가지러 오시는 게 아니고 당일 택배, 저희 당일 택배만 담당하시는 퀵서비스 기사님이 계세요.
그 기사님이 접수와 동시에 뜬 거를 보시고 가지러, 직접 가지러 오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시면 바로 드리면 되죠. 오토바이 타고 오시거든요. 퀵 배송을 가시는 거죠. 이름은 당일 택배라고 옛날부터 불러왔는데 실제로는 그게 퀵 서비스였다. 퀵 서비스를 편의점 택배 기계에서 접수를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당일 택배는 편해요. 보통 오후 네 시 마감인데 네 시 전에 접수하신 거는 여섯 시간 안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간당간당하게 세 시 오십 분쯤 접수를 해볼 걸 그랬나요? 본질은 퀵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시는 퀵 서비스 분들이 직접 점포에서 픽업을 하시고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가서 전달을 해드리는 거다.
야, 넘어가, 넘어가.
생각보다 퀵이 비싸지 않죠. 옛날에 퀵 서비스 한번 보내려면 만 원, 기본이 만 원에 뭐 얼마가 추가돼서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씩 주고 퀵 서비스 보냈던 것 같은데, 이 포스트박스 퀵은 현재 이벤트 중이기 때문에 사천구백 원, 음, 서울 전역 사천구백 원에 보낼 수 있다. 갑자기 든 생각인데 지방에도 이 포스트박스 퀵이 있나요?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서울에서 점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혹시 지방에서 점포를 하고 계시거나, 어, 알바를 하고 계신 분들 밑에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당일 택배를 접수한 시각은 한 시 사십이 분이었습니다. 어, 오후 네 시 구 분에 물품을 기사님이 수거하였습니다. 이렇게 알림톡이 왔고요. 다섯 시 오십사 분에 고객님이 보내신 물품이 받는 분에게 배송 완료되었습니다. 다섯 시 오십사 분에 왔습니다. 네 시간 십 분? 네 시간 십 분 정도 걸렸네요. 일반 퀵이라고 보기는 조금 느리긴 한데 일반 퀵과, 어, 택배 사이 그 어느 점에 있는 그것이 지에스 이십오의 당일 택배다. 요렇게 결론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이 택배에 대해서 한번 어렵게 공부를 하고 나니까 그 뒤로는 쭉쭉 쉽죠? 다음 시간에는 최근에 도입된 반값 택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진짜 할 말 많습니다. 칭찬하는 영상이 되진 않을 거예요. 구독은 이쪽이고요. 지난 영상들은 이쪽입니다.